청소 혁신의 새로운 시대, LG전자 코드제로 로보킹 에이아이 프리스탠딩을 소개합니다. 청소할 때마다 놓치기 쉬운 곳들, 물걸레 사용 후 남는 물자국, 그리고 매번 손이 가는 번거로움까지. 이제 이러한 불편함은 잊으시기 바랍니다. 엘지 코드제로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스마트한 로봇 청소기는 정확한 공간 인식으로 구석구석 빈틈없이 청소하고, 물걸레 청소 후에는 자동 건조 기능으로 완벽하게 마무리합니다. 버튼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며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엘지 코드제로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 스마트한 청소의 혁명, Redroad R 십 물걸레 로봇 청소기. 바쁜 일상 속에서 집에 돌아와 청소의 부담을 느끼시나요? 물걸레질까지 해야 한다면 더욱 막막하실 텐데요. 이제 그 부담을 Redroad 알 십이 덜어드립니다. 이 로봇 청소기는 첨단 엘디에스 센서를 활용해 집 안 구석구석을 철저히 탐색합니다. 더욱이 어플 연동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충전 상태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면 일상의 여유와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제 Redroad 알 십으로 한층 개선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인공지능 청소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. 바쁜 하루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집안일이 부담으로 다가오곤 하죠. 무거운 진공청소기와 손목에 무리가 가는 물걸레질, 이제는 잊어도 좋습니다. 이 순간 리빙웰 로봇 청소기 카이볼 알 구가 그 해답을 제공합니다. 첨단 인공지능 기술로 집안 구석구석을 알아서 척척 청소해줍니다. 물걸레와 흡입 기능을 동시에 지원해 복잡한 청소 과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방 안 곳곳까지 빠르고 깔끔하게 정리되는 경험, 이제 직접 느껴보세요. 일상에서의 혁신적 변화를 원하시나요? 리빙웰 로봇 청소기 카이볼 알 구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청소의 미래를 지금 경험해보세요.